칡순입니다. 칡순을 갈용이라 그러죠. 갈용. 예, 칡 잎을 갈엽, 여름에 꽃이 피면은 그것을 갈화, 겨울에 뿌리를 캘거쓰는 것을 갈근이라고 합니다. 한 나무에서 이렇게 좋은 여러 이름을 한꺼번에 다 가지고 있는 풀이네요. 그죠? 자, 칡은 갈용이라 그러는데, 예, 갈용이라는 용은 아주 힘이 세고 우리의 상상의 동물인데, 그만큼 어, 용자를 붙였다라는 것은 강력한 힘을 어떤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겠죠. 아, 칡순이 보면은, 봄에는 보면은 아주 빠른 속도로 자랍니다. 어떤 데는 하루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쭉쭉 이렇게, 예, 보후에 아주 빨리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동의요법에 의해 가지고 어린이 성장 발육, 성장 촉진을 시킬 때는 이 어린 칡순 갈용을 쓰기도 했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것을 어, 덮어서 차로 어, 사용하셔도 좋고, 이 항아리에다가 설탕을 버무려서 한 일 년간 정도 숙성시켰다가 음료로 사용하셔도 아주 어, 도움이 됩니다. 자, 갈화는 어, 여름에, 예, 꽃이 피는 갈화는 특히, 어, 보면은 열을 내리고, 어, 술독을 제거해주고, 어, 가래를 잘 나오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대장염이나, 아, 악성 종양에도 들어, 어, 쓰이기도 합니다. 자, 칡뿌리는 갈근이라 그러죠. 갈근. 어, 우리가 마-, 흔히 많이 하는 칡뿌리를 우리가, 어, 들어 많이 쓰는데, 예, 우리가 탕제를 할 적에 이 칡은 원래 이 성미가 다소 차면서 단맛이 납니다. 예, 단맛이 나기 때문에 칡은, 어, 단맛은 위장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위장에 소화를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예, 칡을 우리가 보면은, 어, 약초를 끓일 때 한두 개 쓰기도 하죠. 그죠? 그런데 칡은, 어, 숙취 해소에 좋기 때문에 우리가 어, 술을 먹고 나면은 어, 생즙을 먹고 나면은 숙취가 빨리 해소가 됩니다. 그런데 어, 칡을, 즙을 너무 한꺼번에 많이 드시게 되면은 오히려 간에 열을 내리기 때문에 간을 좋지 않게 만들어 갖고 어, 눈 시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칡즙은 한꺼번에 많이 드셔주시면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칡은 보면은 어, 에스트로겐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것은 여성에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남성에게는 오히려 어, 많은, 한꺼번에 많은 음용은 오히려, 그죠? 어, 오히려 더 효과를 떨어뜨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칡은 우리가 어, 단맛을 내기 때문에 에, 약초를 끓일 때 감초같이 예, 한두 개씩 넣는 이런 부분들에서는 매우 유용하게 작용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단맛이 우리 인체에 보면은 어, 소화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음식들이 보면은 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소화를 잘 못 시켜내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소화를 잘 시켜내는 촉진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단맛인데, 그 단맛의 작용들이 보면은 어, 이 칡이 잘 합니다. 보면은 칡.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칡이 오히려 어, 간의 해독에 작용을 하고 간을 어, 간을 맑게 해서 우리가 말하자면은 어, 눈, 간이 보면은 우리가 음양 오행적으로 보면은 어, 눈입니다. 눈. 예. 간이 건강하신 분들이 보면은 예, 눈이 아주 오, 맑습니다. 눈이. 예, 눈에 대한 우리가 말하자면은 밝기는 심장이 하지만은 눈의 건강은 간이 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간담회, 간담회 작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갈용, 갈용은 어, 칡액에 대한 효과는 다 버금가는 효과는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은 성장 발육, 어, 촉진, 어, 이런 역할을 갖다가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칡순, 어, 봄에 어, 채집을 해가지고 어, 순원을 어, 차를 닦아 놨다가 어, 이렇게 쓰시면 일 년 내내 쓰실 수가 있겠죠.